넥슨이 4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지스타에 참가합니다. 메인 슬로건은 귀환. 신작 게임 개발 전략을 선택과 집중으로 바꾸고 초심으로 돌아가 재미에 집중해 개발해온 대형 신작과 실험적 작품 등 새로운 게임들을 선보이겠다는 넥슨의 의지를 담았습니다.
이번 지스타에서는 4년 만에 다시 돌아온 만큼 그간 넥슨에서 준비한 대형 신작부터 실험적인 시도까지 폭넓게 좀 선보이려고 합니다. 그간 투자해온 결과물과 함께 재미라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게임사로서 다시금 지스타에 돌아왔습니다.
넥슨은 올해 지스타 현장에서 역대 처음으로 콘솔 시연을 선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하는 loot shooter 신작 퍼스트 디센던트를 플레이스테이션 5와 PC로 선보이고 하이브리드 해양 어드벤처 데이브 더 다이버는 닌텐도 스위치로 제공합니다. 원작 고유의 생활 콘텐츠를 현대화해 제공하면서도 전투, 모험에 더욱 공을 들인 마비노기 모바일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콘솔에서 새롭게 태어난 던전앤파이터 유니버스 신작 프로젝트 AK의 첫 트레일러 영상을 지스타 현장에서 공개합니다. 원작 세계관에서 약 800년 전을 배경으로 한 또 다른 던전앤파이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정헌 대표는 신작의 개발 방향이 지금은 명작 IP를 멀티 플랫폼으로 활용하는 것에 국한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새로운 IP 출시를 통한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가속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기존에 보유한 IP 기반으로 멀티 플랫폼과 해외를 한번 적극적으로 타진을 해보고, 종국에 저희가 지향을 하는 거는 기존의 넥슨이 갖고 있지 않았던 새로운 IP. 이번에 지스타에서 뭐 선보이지는 못하지만 워헤이븐이나 프라시아 전기나 VX나 굉장히 좀 기존에 없었던 IP의 신작들도 정말 활발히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2023년까지는 저희의 phase 한 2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2024년부터는 정말 글로벌의 멀티 플랫폼 타겟으로 정말 없었던 IP를 새로 한번 잉태하는 그런 phase 3.
한편 넥슨은 장항준 감독의 신작 영화 리바운드 제작 참여 소식도 전했습니다. 실화를 기반으로 청소년들에게 울림이 있는 이야기를 전달하면서도 엔터테인먼트 측면의 즐거움도 추구하는 시도입니다. 궁극적으로 IP를 확보하기 위해 과감한 투자와 협업을 이어가겠다는 취지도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